미국은 새해 초부터 전역에서 이상기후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눈보라 경보가 내려지며 최대 사십오 센티미터의 눈이 쌓일 걸로 예보된 반면 북동부엔 토네이도와 홍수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김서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눈발이 세게 몰아쳐 앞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무릎 높이까지 쌓인 눈을 치우느라 제설기도 꺼냈습니다. 지난 주말부터 내린 폭설로 미국 남서부와 북동부가 온통 하얗게 뒤덮였습니다.
A little scary. It's a lot of snow on the road, so it, it wasn't what we expected.
더 강한 겨울 폭풍이 불어닥친다는 소식에 미국 전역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워싱턴, 오레건, 콜로라도 등 중서부 아홉 개 주 일대엔 눈보라 경보가 발령됐습니다. 눈구름이 동쪽으로 이동해 이번 주 중으로 사십여 개 주가 영향권에 들 전망입니다. 콜로라도주에는 최대 사십오 센티미터의 눈이 쌓여 적설량으론 올겨울 최대 기록을 세울 것으로 보입니다. 최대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의 돌풍이 불면서 움직이는 것 자체가 어려울 수 있다는 경고도 나옵니다.
Everybody's starting to get prepared. They're coming in, trying to get everything they need.
한편 텍사스와 플로리다까지 남부 멕시코만 연안에는 토네이도와 함께 폭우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돌발 홍수가 날 수 있다는 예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토네이도가 위로 올라오면서 북동부에까지 많은 비를 뿌릴 전망입니다. JTBC 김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뉴스룸 앵커 최재원입니다. JTBC 뉴스룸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더 많은 소식은 JTBC News 채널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